두 뺨에 스치는 바람이 달콤한 걸 보니 어디선가 봄이 쑥쑥 돋아나고 있음을 느낍니다. 매스컴에서 쏟아지는 우울한 소식에 마음은 무겁지만 화창한 봄을 맞이하는 주향가족 되시기를 바라며 2020년 3월 둘째 주 주향 영상광고 시작하겠습니다. 코로나19 사태가 진정되기까지 예방과 확산을 방지하기 위하여 오늘 주일 예배도 온라인 예배를 드리는 성도님들이 많은데요. 온라인 예배도 예배입니다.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 앞에 경건한 마음과 단정한 복장으로 마음 다해 예배드리는 주향가족이 됩시다. 예수님과 동행하는 사순절 말씀 통독 잘하고 계시죠? 유치부에서 장년에 이르기까지 사순절 묵상 달력을 참고하셔서 하루에 한 장 정해진 말씀을 읽고 녹음하여 목장 카톡방에 올려주세요. 여기서 잠깐 이주혁 청년의 성경 통독 잠시 들어보실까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선지자 이사야의 글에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준비하리라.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기록된 것과 같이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이번 주 꽃꽂이는 이호문 심혜숙 집사님께서 결혼기념일을 맞아 하나님께 감사하며 드렸습니다. 평안의 복음에 준비한 신을 신고 오늘도 주님 안에서 행복을 누리는 주향가족 모두를 사랑합니다.
2020년 3월 첫째 주 주일 풍경 시작하겠습니다.
여전히 나 부족한데도 주님은 여전히 그곳에 계시네. 언제나 언제나
교회 곳곳에 바이러스 퇴치를 위해 방역 작업하는 모습이 보이네요.
내 삶의 모든 것 다 주께 드리네.
온라인 예배 행동 지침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온 가족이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기, 복장은 교회 올 때와 동일하게, 성경책을 지참하고 예배 10분 전부터 예배를 위해 중보기도하기, 봉헌은 온라인 헌금으로 드리고 못하시는 분은 다음 예배 시에 드려주세요.
복된 바이러스, 있는 바이러스 다 사랑하옵소서. 밖에 있는 사람들도 안에 있는 사람들도 다 건강하게 하옵소서. 밖에 장악함 그대로 있게 해주옵소서.
열심히 기도하는 채훈이와 가람이가 보이네요. 주향의 모든 성도님들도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예배드리며 기도하고 있을 거라 믿습니다. 그리고 요즘 각 부서마다 성경 열심히 읽고 계신데요. 사순절을 기념하여 십자가를 묵상하며 끝까지 최선을 다합시다. 화이팅!
변함없이 영원히 영원히 사랑하시네. 내 삶의 모든 것 다.
마지막으로 아이들의 성경 통독 들어보면서 우리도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며 삶으로 실천하는 주향 가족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예수께서 직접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아멘.